작곡가 조영수와 가수 전유진의 특별한 협업은 최근 케이비에스의 새로운 드라마 오에스티 작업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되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음악적 재능을 최대한 발휘하여 음악적 시너지를 극대화하고 있으며 그들의 끊임없는 노력은 결국 뛰어난 음악을 탄생시켰습니다. 전유진은 특유의 골든 보이스로 이미 수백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그녀의 목소리는 그 감정을 깊이 전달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 각 곡에 생명을 불어넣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조영수는 전유진의 재능에 큰 감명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전유진과의 작업이 항상 즐겁고 영감을 준다고 말하며 그녀의 음악적 깊이와 열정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전유진은 그 어떤 아티스트보다 강한 열정을 가지고 있다. 그녀와의 작업은 항상 창의적이고 도전적이다라고 말하며 전유진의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그저 음악을 만드는 것을 넘어 드라마의 감정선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은 이미 두 사람의 협업 결과물을 기다리고 있으며 그들의 기대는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조영수와의 작업에 대해 조영수 선생님과 함께 작업하는 것은 큰 영광이다. 그의 지도 아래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제 목소리를 더욱 발전시키고 싶다고 소감을 전하며 작업에 대한 진심 어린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의 작업 과정은 매우 섬세했습니다. 조영수와 전유진은 각 곡의 감정과 분위기를 세심하게 조율하며 드라마의 스토리와 캐릭터의 감정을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는 사운드를 만들어내기 위해 끊임없이 아이디어를 나누고 발전시켰습니다. 특히 전유진은 자신의 목소리로 감정을 담아내는 데에 중점을 두었으며 그녀의 진솔한 마음과 노력은 팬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질 것입니다. 이번 오에스티는 단순한 배경음악을 넘어서 드라마의 스토리와 캐릭터들의 감정을 진정으로 전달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조영수와 전유진의 열정이 담긴 이 프로젝트는 이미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껏 높이고 있으며 팬들은 곧 이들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음악을 들을 수 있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조영수와 전유진의 협업은 이번 오에스티 작업에 국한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음악적 비전을 공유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프로젝트에서 새로운 시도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조영수는 전유진의 무한한 가능성에 주목하며 그녀와 함께 더욱 창의적인 작품을 만들어 나갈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팬들은 이 두 사람의 환상적인 조화가 앞으로 어떤 결과물로 이어질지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음악적 시너지가 만들어낸 이번 오에스티는 드라마의 감정을 깊이 있게 전달하는 동시에 전유진의 골든 보이스와 조영수의 탁월한 작곡 능력이 만나 탄생한 또 하나의 명곡으로 남을 것입니다.